아무튼 오늘도 들어가 봅시다. 집 앞 view 아까 잠깐 들어가서 봤어. 어우 씨. 이거는 주민 항의 들어가야 돼. 내가 봤을 때. 일단은 근처 주민 중에 나밖에 안 봤거든.
아무런 아무런 의심이 없다니까 님들? 봤음 방금?
아, 중령님 잠깐 나, 나 하나 항의할 거 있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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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 앞에 던전이 오픈됐는데 이거 던전 철거 안 돼요?
이건 뭐임? 레트님 이거 따로 건의하셔야겠는데요?
아니 이게 <laughs> 씨.
예. 안 그래도 춘향님 오면 얘기 한번 해봐야 돼.
아우 소리.
춘향님 지금 용암 테러 하셔가지고 그거 한번 얘기해야 돼 이거.
<laughs> 아, 그 사람 여기저기 테러만 하고 다녀.
그니까 어.
그리고 나 남봉꾼이야 서버. 야, 근데 진짜 조진 것 같긴 하다. 이거 뿌허, 템템, 춘향, 버거님까지 해서 사람 모아서 가야 돼. 마마, 저 돌길 걸어 가봤음?
왜?
걸어가봐. <laughs>
와, 와, 어쩐지 이거 떼셨더라.
마마.
레트야.
사실상 마마가 이 불행을 끌어당기는 원, 그 <laughs> 원인이 아니었을까? <laughs> 너가 여기 와가지고 여기까지 따라온 거 아니냐고.
아, 이제 안 보는 줄 알았는데 왜?
더 커지고 업그레이드가 됐어, 마마.
진짜 왜?
마마, 뿌어님 이거 보면 쓰러지실 것 같아. 이거 여, 어, 연락처 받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뿌어님 아직 못 보셨어? 와, 와, <laughs>
일일구 바로 연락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마마는 또 가깝네? 가까운 게 아니라 지난번이랑 똑같은 view인데 거의?
와.
<laughs> 마마?
그니까 왜 내가 가는 것마다 이런 집이 있냐고.
위치가? <laughs>
이거 워든 똥집 뭐야? 근데 코렛트 너도.
예, 나는 내 view를 돌려줘.
와, 이거 어떡하냐?
마마, 이따가 어제는 sculk 저거 왜 씩 하는 거 안 나왔잖아 어제는.
어, 응,
그래서 어제 새벽에 버거님한테 하소연했거든, 뿌어님이랑 같이.
어.
근데 버거님이 진짜 여기서 더 발전하면은 설득하러 와주시겠다고 했거든. 아, 근데 오늘 템템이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데 바로 옆에 이제 마마, 나, 춘향, 템템, 버거님에다가 뿌어님에서
아, 그래, 이거 한번 해야 돼. 이거 님피 한번 해야 돼.
항의 가야 돼 이거.
Not, not in my front yard. 이거 <laughs> 님피 한번 해야 돼, 이거.
<laughs>
안 되겠다. 농성하러 가자.
일단 한두 명으로는 약간 이게 씨알도 안 먹혀. 그러니까 버거, 버거님하고 템템버린하고 춘향님 다 왔을 때
아, 어. 그래, 한따까리 하자, 우리. 주민회의 할 때 나도 불러줘. <laughs>
어,
차라리 뭐 어떻게 위에 천장이라도 좀 뚫어주든가.
저 집 입구가 지옥문이야. 씨부레 거. <laughs> 저기 약간 저거 지옥 동, 갈 수 있나? 가봐야겠다. 한번 되나?
마마! <laughs>
어땠어, 지옥의 풍경은?
여기가 지옥이야 마마. <laughs> 다르지 않아 거기랑 여기랑. <laughs> 열받는 거 지네 집 앞, 집 안에는 양털 카펫 해놔서 안 움.
아우, 아우, 근처에 가기 싫어, 아우.
마마 가기 싫으면 뭐해, 니네 집이 근처인데. <laughs> 아 근데 아까 리썰에서 진짜 세구님 내 앞에 있었다고 얘들아? 언제? 도대체 나 화장실 간 그 그 이, 삼 분 사이에?
갔다 옴.
그럼 나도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
리스님이 들어와야겠다. 어?
오케이.
거짓말하지 마.
오케이염.
어떻게 들어와?
뭐 리설만 같이 안 가도 되니까.
세근님.
어 그냥 리썰 그냥 한.
나 너무 매려워서 갔다 왔는데. <laughs> 씨.
님 가고 바로 소리 들림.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타이밍이 그래? 흉물 사라진다고 어떻게? 뭐야, 우리 집에 있다고? 아 진짜로? 아 씨발 사천사백까지 하는데 개 같은 거.
이거 누구 집인데요? 천양
천양님이요,
어
천양님이요.
천양님.
세구님!
어?
아, 이거 봤어요?
어 반가워요 세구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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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드디어
와,
치워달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만났어! 아니 제가 다른 분들은 다 봤는데 세구님만 못 봤어. 집 어디다 지었어요?
어, 레트님. 저 채널이요.
네.
근데 집을 잘 안 가요.
아 그런 거 같더라고 왠지.
어, 근데 여기, 여기다 집 지으려고요.
어 진짜 빨리 지어 빨리 지어. 이거 이거 없애버리면 안 돼 그냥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주민회의 각이에요. 옆집에 뿌어님이랑 지, 저기 버거님이랑 이 템템버린 이춘향 뭐 마마 다 지금 이거 몰아내려고 이 집.
아, 뭐라 하려고.
이거 이거 치우고 세구님 여기다 집 짓죠?
어, 그럼 주민회의 한번 올릴까? 이거 진짜로?
전 진짜 필요하다 생각해요.
다 같이 단합할까요?
아니 아 <laughs> 소리 봐.
단합?
와, 소리 혐오스러운 거 봐봐.
<laughs> 아니 아 근데
진짜 차, 이거 제가 치우려고 했더니 오십만 원 달라는 거예요.
미친 거 아니야?
아, 그니까.
오십만 원이 어디 있어?
저는 여기다 뭐 지으려고 하는지 아세요, 레트님?
뭐요?
해적선 같은, 해적같이, 그거 같이 생긴 집을 지을 거예요.
세구님 뭘 짓던 모자른 재료 말하세요.
네?
제가 다 캐올게요.
아, 진짜요?
주민회의가 아니라 인민재판인 것 같은데.
모자른 재료 말만 하십시오.
아이, 레트님, 저희 어떻게 그럽니까?
네.
구경 오세요, 나중에 다 완성되면은.
아니 근데 세구님 솔직히 혼자서는 일주일 안에 못 지으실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머사님께 의뢰를 드리려고요.
아 여기도 외주야?
저도 외주 하려고 이거 저, 저가 하면 못해요.
세구님
네? 우와, 레트님 제이세요?
이거 하나 드릴게요.
어, 뭐요?
귀한 귀한 겁니다.
설마 머사! 아니, 뭐예요?
드릴게요.
우와! 우와!
도감 작아세요.
우와! 우와! 어.
제가 쓰려고 했던 건데 나중에 무기에 빨리 박으세요 도감.
아니 그러면은 레트님 저도 선물 하나 드릴게요.
이거 뭐야 이 뼈다구는?
뼈다구가 아니라 사료예요.
<laughs> 아, 아 이거 펫, 펫 그거 아닌가?
네, 레트님 여기 귀여운 우파루파시니까
이거나, 이거나 먹으라고요? 그러면은 다음에 요거 할 때 연락드릴게요.
저 지, 어어. 와, 여기가 레트님 집이시구나.
네, 저 이 집터 잡아놨는데 원래 여기가 view가 탁 트인 view였는데 진짜 말도 안
이웃 주민 되시겠네. 네.
서명할 때, 서명할 때 알려주세요.
돼요 진짜. 아 당연하죠.
어, 좋아요. 그러면 이만 패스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레트님 마소.
잘 쓰세요.
저도 광캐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뭐라고요?
보기 싫어서 위에다 지었네.
너무 힘들겠네.
우리 물린 거 같소이다.
레타!
블루님 hi.
아이 아이.
아니 블루님 또 언제 왔어 블루님은?
지금 들어왔죠.
지금? 오늘 합류하는 사이 맞네.
그럼 그럼 한동안 점검이어가지고 못 들어왔다고?
아, 블루님 마크 좀 할 줄 아시나?
아, 저 뭐 완전 진짜 겁나 못하지.
아니 블루님 뭐 마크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레트님 마크 잘해요?
내가 여기 서버에서 그래도 조금 나쁘지 않아.
전문가야?
아 맞다 블루님 마크.
진짜? 아, 마크 잘 몰라.
응, 맞아, 맞아.
아, 아이 진짜 또 또 비틱비틱.
어?
아이, 다, 아 그러네 블루님 마크 출신이네
맞아.
아, 예.
블루 마크
생각해보니까.
야, 나 때는 일 점 오 점 이 시대잖아.
출신이지.
그거는 완전 옛날 일이야.
그건 맞아. <laughs> 그건 맞아.
이제 기억도 안 나, 나는.
이거 도대체 몇 년 전인 거임 이거 대, 얼추?
그거 엄청
어, 한 십 년 됐나?
근데 진짜 김블루 그냥 배그 유튜버인 줄만 아는 사람 개 많음.
<laughs> 나 백으로
<laughs>
옛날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긴 하죠.
떴어. 맞아. 아, 근데 요 앞에 흉물 어떻게 치워야지. 내가 봐도 좀 그렇다, 이거는.
저거 주민회의 들어가기로 했어.
어, 언제예요? 언제예요, 레트님?
아까 세구님 와가지고 또 한 번 더 얘기했어요. 근데 뿌어님은 만약에 이거 만약에 안 치워진다고 하면 이사 갈 것 같아.
아하.
좀 옆으로.
아, 근데 저거 다시 떼가지고 이사 가는 게.
쉽지 않긴 한데.
<laughs>
근데 뿌어님 뭔가 옆에서 저 소리 남는 거 참을 수 있음?
옆에서 입냄새 소리가 난다니까?
아, 그래서 이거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거 입구를 좀 딴 데로 돌리면 안 될까?
네.
그 눈 가리고 아웅이야. 의미 없어, 그거는.
아, 아니면 건축을 그냥 딴 사람한테 맡겨서 그냥 짓게 한다거나 아니면 위치를 딴 데로 좀 바꿔달라고 하면.
지금 그래서 다들 모여가지고 항의해가지고 이 이거를 뜯어내고 천양님을 다른 데 보내고 저기에 세구님이 집을 짓는다?
응, 응, 응.
약간 그런 안도 나오긴 했었음.
<laughs> 제 강제 재개발하겠다는 거야, 지금?
아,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천양님이 그거 하려면 오십만 원 내놓으라 그래가지고.
와.
오십만
근데 근데 좀 합의를 본다고 하면은 뿌어님은 거기에 돈을 보탤 생각 있어요?
아, 만약에 그게 결론이 지어지면 돈 저도 보태야죠.
저
아니 천양님 이거 약간 악의적 알박기네. 그러면 이 집 집값 떨어진다네 딱 보니까.
<laughs> 맞아요.
여기 근처.
블루님 와보셈.
어.
원래 여기 view가 ocean view였다고 블루님.
야 여기 view 죽이는데 석양?
그죠 그죠 그죠. 이것만 없었으면은.
이거 오십만 원 만약에 주잖아? 순순히? 나도 여기 지어버릴 거야 그냥. <laughs> 절대 안 돼. 아!
블루야, 누나가 도와줬잖아.
<laughs> 네 누님. <laughs> 아니 안 되죠, 안 되죠.
그럼 돼, 안 돼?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뿌어님.
그치. 그럼 안 되겠지.
제가 무슨 생각을 또 제가 쓰레기 같은 생각을.
조심하자.
예, 죄송합니다.
버거님 이거 보셨죠?
네.
이 앞에 걸어가 보셨어요 혹시?
아, 아니요. 걸어 봐- 가보진 않고 그냥 클립으로만 봤었어요.
한번 걸어가 보실래요? 어? 이제 안 오네? 아, 비명 지르는 거 뗐구나. 오.
저 뗀지 좀 됐어.
어, 웬일로 천양님이 말을 들어줬어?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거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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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소리는 떼주시던데 다 대신 그르륵 그르륵 하는 건 있어.
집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
집안 계단이 진짜 대박인데.
진짜요?
그래서 보여주고 싶은데 문이 닫혀있네.
아, 계단이다.
아, 천양님 이사 갔으면은 여기에 다른 분들 오기로 했었는데.
예쁘잖아. 밤에 보니까 약간 은하수 같고.
아, 헛소리 하지 마 좀. 아무튼 근데 소리는 띄어진 건 다행이네. 아, 근데 이 지옥문 별로다.
어, 버니.
철학님!
예.
천양님!
이 집꼬라지가 이게 뭡니까?
왜요? 어, 왜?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일로 와보세요.
레트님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요?
아, 이거 문 열어줘봐. 나 안에 궁금해.
라떼님이?
<laughs>
어, 들어와봐.
문 열어봐.
아니 나름 안은 또 집처럼 막 나눠져 있어.
음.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씨. 아니 집이 와 이라냐고 말 돌리지 말고.
아, 괜찮, 아니, 괜찮죠, 버거님, 근데.
아 진짜 이거 이거 여기 주민들이 너무 공포에 떨고 무서워하는데 그걸 이렇게까지 지어야겠습니까 이거?
아니요. 아니, 그래서 소, 소리 나는 거 다 뺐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아니 소리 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 이 요 블럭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레트님이 잠도 못 자고 너무 힘들대.
아니, 뭐. 아, 아니, 버거님, 그, 그, 어, 뭐야, 이거, 이거 비명차 소리 들어봤어요?
아니요?
어, 들려, 들려줄게.
뭔데?
기다려봐.
왜, 왜 빼라고 했는지 들어봐야 됨 이거.
나, 아, 뭐야, 나 먹을 거 가져왔는데 이게 무슨.
이게 원래 이런 게 설치돼 있었다니까. 이거 빼준 거야. 그래서 내가 뺀 거야, 우리 집에서. 아니, 코렛트.
아
알았어. 그럼 나 이거 지워주면 되는 거지? 이거? 딱, 뭐.
그 말고 이 이 집 자체를 아니 그냥 이사를 가.
그건 안 되죠. 나도 엄연히 내 돈을 주고 매입한 땅인데.
천양님 어, 얼마 얼마 필요한데 이사 가는데.
한 오십만 원 줘야지.
<laughs> 아, 좀 좀 좀 안.
아니, 내가 여기다 저, 내가 오늘 몇 시간을 투자했는데.
아, 근데 천양님 혹시 예쁜 집을 싫어해 혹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지금 그, 뻔.
아, 만약에 만약에 집을 누가 예쁘게 지어준다 그러면 그래도 그것도 싫어?
아, 그건 괜찮아.
그럼 괜찮아?
어, 레트님이 지어주자.
아, 안 돼.
아, 여, 옆에 뿌어님이 만약에
아, 그래. 아, 내가 그래서 뿌어님한테 얘기했어.
어.
만들어 주신대, 뿌어님.
아, 진짜요?
뭐야?
다행이네요, 레트님.
어, 뭐야, 모두 언제 들어왔어?
그러니까 뭐야?
뭐, 뭐야? <laughs> 사람이 있었네?
어, 야, 네 집 짠다.
아니 근데 언제 들어왔어 진짜?
아, 근데 뭐도 이거 뭐, 모자 이거 산 거야, 돈 주고? 아.
후원 코인 다섯 개로 했는데 모자가 나왔어. 근데
어, 근데 잘 어울리긴 해, 잘 어울리긴 해.
응.
징버거님 그거 모자 설마 수탁님이 팔았던 건 아니죠?
어, 맞는데요? 수탁님이랑 거래해서 이거 샀는데 불만이라도 있나요?
어. 어, 아니, 아니, 그 잠깐만. 그거 얼마 주고 샀어요, 설마?
얼마 주고 산 거예요?
만 오천 원에 샀는데요?
어, 저한테 오천 원에 판다 했는데?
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수탁님이 웃기신 게 내가 처음에 갑자기 내 뒤에 있는 가방 오만 원에 판대 나한테.
아, 근데 이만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 내가 내가 그래 이만 오천 원에 쿨거래하면 한다.
어.
그래서 바로 내려주시더라고.
아니 근데 진짜
<laughs> 어.
아니 근데 버거님 한 번도 협상 안 하고 그냥 산 거예요?
도둑이야. 아니 꼬셔봤어요?
아, 아니요. 그래서 만 원을 해달라 했는데 자기도 지금 패스 빨리 뽑고 싶어가지고 안 된다 이러고.
아니 버거님,
아니 왜 버거님한테 인색하셨지?
어, 제가 잘못 산 거예요?
빼면은
저는 이 모자 사과몽이 흔하다고 공짜로 줬어요.
징버거님 그 눈탱이 맞으셨네.
아니야, 얼마나 귀여운데 만 오천 원 잘 사신
에휴.
아니 근데 그래도 만 오천 원이라 다행이지.
거야.
삼만 원으로 샀으면은 뭐라 할 뻔했어.
그래, 그래서 좀 좀.
어.
근데 혹시 버거님,
아, 지, 지금.
네?
혹시 이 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거 거지 같다고 빨리 없애달라고 했어요.
그쵸, 그쵸. 여기 민원신고 많이 와서 민원신고 왔거든, 저도.
아, 아 저는 아 모르겠어요. 이제 조만간에 한번 또 예쁘게 한번 리모델링 해볼게요.
증거님.
예.
와, 리모델링 해주신다고요?
여기.
예. 아 마마님, 제가 여기 사는 게 불만이신 건 아닌 거죠?
예뻐 예쁘다 생각해.
<laughs> 그건 전혀 아닌데.
이거 이거 아 이거 진짜 집 때문이신 거죠?
아,
근데 생각해보면 마마 천양 전집에서도 이웃이었는데 사이 별로 안 좋았나봐.
하긴 했어요.
마마는 올 때 그런 말 하던데, 아 드디어 천양님 집이랑 멀어졌다 이러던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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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아이 마마님, 아 주변에 들리는 얘기가 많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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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런 이야기 한 적이 없어.
어, 어,
아, 이 사람 어제 처음 들어왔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천양님이 말이 통하네. 조금은 조금은.
그러게, 아니, 근데 아까 버거님 안 계셨을 때는 이 정도로 말이 통하지 않았는데.
막, 막, 막 하고 막 그랬으면서 이제
나는 버거님이 달랬으면 바로 줬다.
어...
권한도 안
아니, 나는
아,
와, 나, 나
이해하는데.
와!
아 내정 간섭 할라네.
솔직히
나는.
아 카무이,
아니 솔직히 이 세상에서 아무도 안 줘도
아니 딱 그 정도 사이인 거 아니야
아 카무이 말이구나.
버거님한테는 드려야지.
그냥 딱?
요즘에는 또 좋으신 분들 많으니까.
야, 제가 네 팬들이 불렀다니, 어?
와, 변했다 변했어.
아?
부하장 부하장 이거 부하장 이거 선물 줄게.
아, 아, 이런 거 안 주셔도 돼요.
어,
예.
개꿀?
결국은 결국 권한은 안 주네?
어. 아, 천양아, 니 악할 때 생각해라. 이 새끼 배더니 많이 불러대니, 어? 바로 줘야지, 니. 나는 안 줘도 되는데, 그 징버거님은 틀어야지, 어?
<laughs> 아크 서바이벌.
나도 나였으면 줬다니까?
나 집 짓자마자 줬어, 나는 그러면.
일단 이 세상 분들한테 그냥 다 줬어.
와, 이춘향 저 한마디 때문에 죽어도 좋은 이미지 못 가져가잖아.
뭔지는 모르겠지만
조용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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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진짜 좀 실망스럽다.
버거 난 버거님 믿어. 줬어요?
어?
버거님, 버거님, 혹시 경험치 안 필요하세요?
<laughs>
아, 경, 경험, 어?
아 난 버거님 믿어.
근데
다 여러분들 한번 잘 가둬볼까 여기다가?
예. 근데 그건 있어. 이게 두 칸이라 머리가 닿으니까 좀 불편할 수 있어, 버거님.
그래요?
맞아.
이 윗줄은 없어져. 천양님이
아,
맞아, 이게 키가 크신
천양님이 또 잘 지나가지. 이 천양님이 키가
아,
분들은, 어.
크시다니까.
그러네. 어,
어, 맞지, 맞지, 맞지.
그니까, 키가.
어, 좀 약간 살살 뭐가 없어지네.
오해인데?
그죠?
음.
어, 여기, 여기.
아, 편하다, 어, 편하다, 어.
어, 야!
어, 이게 훨씬 좋다, 이게.
야, 인테리어.
어.
아니, 집이 큰데 문이 작으면 말이 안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니, 천양님이
돼.
그치 그치.
인테리어 할 줄 아시네.
어어어.
버거님, 버거님, 근데 여기도, 여기도. 높이는 높은데 이게 집 넓.
자, 이거 볼게요, 제가.
나 못하겠어.
<laughs>
어.
미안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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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버거니 이렇게.
버거님, 저 버거님 믿고 갈게요.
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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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징버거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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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버거니 징버거니
나가, 나가는 거야?
제발, 제발,
아, 이거 어떡해.
징버거니 징버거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근데 진짜 상처 받을 수도 있어. 여기까지만 하자. 집주인도, 집주인도 갔잖아.
맞아요.
천양님이 <clears throat> 알아서 잘 하실 거라 믿어 나는. 한 번만 믿어보자.
징버거니 근데 잘 보세요. 이미 네 개인가 다섯 블록 뽀갰거든요. 이미 손은 더러워졌어요. 그거는 한 줄이나 두 줄이나 더러운 거 똑같은데 왜 그러세요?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중간이라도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안 하면 그것도 잘한 거예요.
권한 얻자마자 바로 어? 그냥 바로 신나 신나 아싸 하면서 바로 하셨는데.
아니, 모동님 자꾸 가스라이팅 하시네. 모동님 집 이렇게 파드릴까요? 모동님 집 가죠.
어?
모동님 집 제가 파드릴게요.
어? 야, 야, 뭐, 어떡, 어떡할 건데, 징버거님이 뭐, 내 집에?
시원하게. 어? 지금 나 때렸어? 나 때렸어? 나 왁구님한테 말할 거야. 나 지금 나 때리게 때렸어?
앱디안 우리 손 안 대고 들었다 좋았다.
어, 마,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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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어쩌고.
중력 소환!
징버거님.
중령님!
<laughs>
중령님!
뭐, 와서 어쩔 건데, 중력이 와서 어쩔 건데. 징버거님 지금 그래봤자 오천 원짜리를 만 오천 원에 주고 산 사람이 되는 거라고요, 예? 어이, 어이, 모르겠다. 일단 마마님께서, 어,
중령님 바쁘셨나봐요.
안돼! 화장실 갔다 왔는데 젠장!
<laughs>
아니 왜?
괜, 괜찮아요.
어,
안돼 안돼 무슨 일인데요?
버, 이 버거님은 모든 모든 일을 다 당한 뒤야.
시끄러워 코렛트!
당신이 늦지만 않았어도 이 사람은.
아니 왜 뭐, 무슨 일인데?
모동님이 저 괴롭혔어요.
머동님 집 부수고 올게요.
왜, 예.
대체 무슨 짓을 하신 거죠?
중령님, 한쪽만만 듣고 판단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네.
옳지 않습니다. 그 버릇 고치시죠.
아니 아니
어긋난 팬심입니다, 중령님.
어.
모동님이 저 싸대기 두 대 때렸어요, 중령님!
어, 어, 어! 이씨!
어, 아니, 두 대, 아니, 저는 한 대 맞았어요. 검으로 맞았어, 검으로. 공평하게 한 대씩 때리시죠. 이게 운영자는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 아, 예.
그럴 순 없다!
어, 어.
이 세상은 기울어졌다!
<laughs> 근데 중년이 이렇게 시끄러운 흉물은 뭐 민원이 있어도 안 되나요?
아니 이거 민원이 들어와서 밀기 민다는 얘기가 좀 많긴 하던데 이거는 좀 시끄러워가지고.
냄새가 나요, 냄새.
그죠?
제발. 아니 천양님은 근데 머독님 때문에 이사 온 거임?
네, 그렇게 들었어요.
뭐, 아니 뭐를 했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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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깐만, 여기 이게 들어오게 된 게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왜냐면 아니 잠깐만 왜냐면은 여기 우리 이 채널 고세권이 우리 옆집이잖아요.
이 사람이 범인이었네.
이게 우리 이 채널 주민들도 이게 야우성이어서 너무 시끄럽다 해가지고.
어, 전 잘 모르겠는데요?
고세권님은 나가 나가 보니까 모르겠지만 저는 저는 집에만 있으면 그 소리가 엄청 들린다고 시끄럽고.
중현이 아니면 이거 부수지 말고 저쪽으로 보내버리는 건 어때요? 저 멀리 섬처럼.
이거 이거
상처받으면 어떡해.
사장님 방송 보면서 울고 있으면 어떡해요?
뭘 울고 있어?
거죠?
걔가 왜 울어요? 좋아하고 있구만 지금. 어?
아니면 그거 한번 해주세요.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끼리 저 삼포탈 안에 뭐 상자 같은 걸 만들어서 책과 기폐를 넣은 다음에 마을 사람들 과반수 이상 투표를 받으면 뭐 날린다던가.
어, 마을 회의를 해야 돼. 마을 회의.
마을 주민분들의 민심을 한번 보고.
민주주의 그치, 이거. 어?
어, 좋다 좋다.
이장 뽑아가지고 해. 투표해가지고.
그럼 막 예를 들어서 그 과반수가 모독이 야생 삼에 못 들어오게 하기 이런 것도 되나요?
나 뭔 상관이야.
그것도 뭐 된다면.
그러면은 투표함 혹시 만들어주실 수 있나요? 중령님?
어 투표하면 그 여러분들끼리 상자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음. 네네. 상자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책이 없네.
그 징버거님 여기 이거 천양이 권한 있으니까 책이나마 보실래 들어가서?
아니 천양님 거를 제가 왜 들고 와요? 안 되죠 그거.
더럽해진 겁니다.
모독이네 계속.
아니 근데 머독 머독님 천양님이랑 사이가 <laughs> 상당히 안 좋아 보이네.
아니.
뭐야?
많이 안 좋으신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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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 한 명 더 왔어요. 한 명 더.
머싸.
그치 그치 그치.
아니 근데 이 건축물이 이제 옆집 사람이 꾸며줘서 더 예뻐진다던데?
맞아요. 어차피 곧 없어질 거예요.
어, 그래요?
음.
이게 차라리 내 집을 누군가 건축을 해주면 나는 이걸 부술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여기 집주인분께서 어, 그럼 내가 만들어주겠다.
근데 이거 굳이 없어질 거 뽀개가지고 다 경험치야 이거.
지금 다 경험치인데.
야, 이거 다 경험치입니다 이거.
아니 본인이 부수게 해야지.
아, 이거 본인 다 이거 겨, 경험치여서 이거 하면은 진짜 개맛돌이에요 징버거님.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아이고.
졌어 미친! 치지 말라니까!
아니 아니.
아니요, 그 운영자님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흉악한 건축물을 만든 사람 분명히 흉악할 겁니다.
그치. 어, 잠깐만.
이 서버에서 내쫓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예 퇴출이야.
왜냐면 천양이가 이 채널 떠날 때 저희 집에 용암 테러가 왔거든요.
어 진짜?
범죄자라고?
어?
에 진짜?
맞잖아요, 중령님.
맞긴 해 맞긴 해.
그치.
제가 오늘 주의도 주고 왔어요. 진짜 그러면 안 된다고.
그쵸 그쵸.
아, 용암 테러 어떻게 해?
범죄자가 여기에 왔다는 게 이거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예?
저희 집 옆에 범죄자 살 수 없습니다. 퇴출시켜야 된다 생각합니다.
대체 무슨 짓을 했길래 여러분들에게 미움을 이렇게.
용암 테러는 살짝 충격이긴 한데?
채널 삼에서 내쫓읍시다.
내쫓아 내쫓아 내쫓아.
내쫓시다.
아니 근데 이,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laughs> 이렇게 갑자기 강경하게 바뀌었냐?
가게 해야 됩니다.
천양님은 T입니다. 상처받지 않습니다.
네.
아니, 아니
잠깐만요. T를 너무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어, 머동님의 집을 그렇게 부신 사람인데 옹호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또
그치만 삼십 분 전에 내 집에 인챈트를 만들어줬거든.
범죄자 옹호하는데?
뭐야!
진짜 못됐다.
아니 만들어줬는데 지금 여기서 모든 사람을 이렇게 강하게
더럽히면 안 되죠 명예를.
죄송합니다. 사실 머독에게 사주한 건
마마님이셨어요.
<laughs> 어? 마마 언제 언제 사주했어 마마?
미쳤나 진짜?
뭐라고?
아니
이 집이 너무 보기 싫었기 때문에.
그치 그치.
와.
근데 마마님, 만약 이 집이 철거되면 제가 여기에 멋있는 집을 짓겠습니다.
철거해! 빨리 철거해! 부셔!
철거하겠는데?
철거해!
태구를 건축왕으로.
아, 아니면은 여기 집이 좀 멋있어진다면은 좀 나쁘지 않을지도?
뿌어님이 어떻게 지어주실라나? 궁금하긴 하네.
누구 집이에요?
저기를
예, 뿌어님이라고 마크 하시는 분.
예쁘다.
여기 집주인분께서 저 집을 꾸며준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꾸며? 이건 이건 힘든데 이거.
약간
<laughs> 법사님도 건축 많이 했잖아요. 회생 불가능인가요?
이거는 태어날 때부터 잘못 태어난 아이예요.
이런 태생부터 잘못됐다.
그리고 사건 이후 부허의 건강 이슈로 리모델링이 중단되었으나 천양은 휘용에게 리모델링을 의뢰하게 되는데, 이 정도면 나름 해피엔딩 아닐까?